이렇게 해서 소득세를 납부하기 전 세전 매도 차익은 2877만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실투자금 총액이 2,900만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거의 100%에 가까운 자기 자본 수익률이 나왔어요.
안녕하십니까, 부랜드의 민성입니다. 자, 오늘 물건지 나와봤는데요. 여기는 어디냐, 동래구 온천동에 있는 다세대 주택이고요. 네, 이게 최초 감정가는 1억 5,400만 원이었습니다. 이게 한 차례 유찰이 되어서 1억 780만 원이 최저가일 때 감정가의 73%인 1억 1,216만 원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면적이 49.8제곱미터, 약 15평형이 되겠습니다. 거실 하나, 방 2개, 화장실 하나짜리입니다. 네, 건물이 준공연도가 2016년식 건물입니다. 9년 차고요. 아직 10년은 안 됐습니다. 건물이 깔끔합니다. 다세대 주택인데 신축의 느낌이 물씬 나고요. 필로티 구조로 1층은 전체 다 주차장이 있습니다. 보시면 세대수만큼 주차장이 있는데, 그런데 이 건물에 주차를 하지 않는 세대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중소형 평형이기 때문에 실제 소유자도 거주를 하고 있지만 세입자들도 많이 거주를 하고 있어서 주차 대수에 상당히 여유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면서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아주 이제 깨끗합니다. 좋죠? 복도 엘리베이터도 상태가 좋죠? 복도인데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고 있어요. 이 건물 관리하시는 분께서 관리에 굉장히 신경을 쓰고 계시더라고요. 해당 호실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경매로 이 집을 낙찰받았을 당시에 내부에는 대항력 없는 임차인이 살고 계셨습니다. 임차인인 김땡땡 씨는 보증금 8천에 월 25만원에 임차를 하고 있었는데요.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보증금을 전액 날려버릴 위기였지만 한국토지주택금융공사에서 임대차 보증금에 대한 보증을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에서 보증금을 전액 반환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행히도 명도는 원활하게 진행되었고요. 이사 기간이 채 한 달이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집은 거실 하나, 방 2개, 화장실 하나, 다용도실 겸 베란다 하나가 있는 구조였고요. 전체적으로 도배나 바닥, 화장실 타일 등의 상태가 양호해서 조명 공사만 간단하게 하고 입주 청소 후에 매도를 내놓기로 했습니다. 다른 공사를 하지 않아도 조명 공사만으로 집의 분위기가 확 달라질 수 있거든요. 자, 이 집이 어떻게 바뀌는지 곧바로 확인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도 상태가 괜찮았던 집이기 때문에 저희가 조명 공사만 해봤는데요. 비용 대비해가지고 굉장히 큰 효과를 볼 수 있는 게 이 조명 공사입니다.
Artlist.io.
한번 보여드리고 간단하게 가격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은 여기 거실이죠. 거실에 제일 크게 딱 보이는 게 여기 위에 비춰보시면은 실링팬. 이 실링팬 인터넷에서 10만원대에 구매한 제품 직접 설치했습니다. 기사님을 불러서 설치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설치 비용이 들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다운라이트랑 이제 T5 간접등으로 이렇게 조명을 잡아줬어요. 조명 온도는 4000K, 흔히 주백색이라고 합니다. 아이보리색으로 잡아줬고요. 이 여기 간접등은 원래 있던 거라서 손을 안 댔습니다. 하부에도 간접등이 있고, 이쪽으로 이렇게 와보시면 식탁등 펜던트 등이 기존에도 있었는데 이게 조금 오래되다 보니까 먼지도 앉아있고 좀 빛도 흐리고 예쁘지 않아서 심플하면서 예쁜 걸로 교체를 해줬어요.
Artlist.io.
그리고 요 등은 에디슨 전구라고 해서 일반적인 백열 전구보다 따뜻하고 세련된 빛을 내는 그런 제품으로 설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요 아일랜드 식탁하고 마치 작은 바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을 이제 집에서 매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기존에 그냥 하얀색 형광등 하나 달려 있었는데 이게 다운라이트로 이렇게 잡아줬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리고 이거는 아예 없었던 등인데 냉장고장 앞에도 다운라이트 설치해주고요. 큰 방인데요. 큰 방도 여기 등 하나, 딱 형광등 하나 달려있던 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분산시켜 둠으로써 아늑하게 조도와 무드가 잡힐 수 있도록 해줬습니다. 딱 요것만 바꿔줬는데도 방 분위기가 많이 달라져요. 무드가 달라집니다. 여기가 큰 방이고 이제 작은 방 오시면은 작은 방도 마찬가지.
Artlist.io.
그 형광등은 다운라이트로 바꿔주는 작업을 했고요. 요쪽은 조명을 이렇게 보통 이렇게 안 붙여놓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은 이제 보통 장롱을 놓거나 붙박이장을 설치할 때 한 요 정도 선까지 장롱이나 붙박이장이 튀어나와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조명을 설치하게 되면은 기껏 설치한 조명이 붙박이장 등이 가려질 수가 있습니다. 가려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방에 조명을 설치할 때 보통 이 안쪽으로는 조명을 넣지 않습니다.
Artlist.io.
그래서 이 앞쪽으로 이렇게 조명을 당겨서 이렇게 설치를 해줬고요. 화장실이 기존에 뭔가 조금 이제 허옇고 칙칙하고 이랬는데 딱 요것도 6인치 집중형 아이보리색 조명으로 이렇게 그냥 교체만 해줬는데도 실제로 와서 보면 정말 분위기가 달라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그래서 큰 돈 들이지 않고 여기에 많은 기물을 교체하지 않고, 그리고 기존에 여기 테두리에 얼룩이 되게 많았어요. 이 거울장을 사용하다 보면은 거울 테두리에 이렇게 검은색 때가 좀 끼곤 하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제 몇 년 안 된 제품이기 때문에 내부를 보시면 굉장히 멀쩡합니다. 이 멀쩡한 제품을 또 새 걸로 교체하는 것보다는 좀 가성비 있게 수리를 하기 위해서 여기 이제 거울 시트지를 팝니다. 인터넷에서 또는 필름집에 가도 팔고요. 이 거울 시트지로 테두리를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줬어요. 그러니까 보기 싫은 게 가려지면서 이제 깔끔해 보이는 거죠. 요 정도는 셀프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도 한번 이제 제품은 괜찮은데 테두리만 조금 지저분하다 할 때는 이런 거울 시트지로 간단하게 리폼을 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조명공사 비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우선은 요 홀 타공 및 전기 배선 작업은 전기 기술자분께서 오셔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건비랑 재료비 포함해서 60만원 정도 들었고요. 저렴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요 조명 설치는 직접 했습니다. 그래서 재료비만 들어갔는데요. 요 재료비 토탈 해가지고 20만원 들어갔습니다. 이거를 조명 설치까지 이제 기술자를 불러서 하시게 되면은 추가로 하루치 인건비 15만원에서 30만원 정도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실제로 들어간 토탈 비용은 80만원입니다. 여기에 실링팬 추가로 이제 10만원대로 구매를 해서 직접 설치했기 때문에 실링팬 설치 비용 20만원 이하입니다. 그래서 토탈 100만원 이하의 금액으로 바꿔보았습니다.
자, 2번 부산 동래구 빌라 낙찰 금액은요, 1억 1216만 원이었고요. 여기에서 대출은 8,900만 원을 받았습니다. 매도 금액은 1억 4,800만 원에 매도를 했어요. 보증금 플러스 대출 외 잔금은 1,238만 원이 들어갔고요. 취득세 포함 법무비는 232만 원이 들었습니다. 조명, 실링팬, 수전 교체 등 비용으로 100만 원이 지출되었고요. 관리비, 전기, 수도세 등등으로 22만 5,950원, 그리고 대출 이자와 중도상환 수수료로 151만 7,694원이 지출되었어요. 중개수수료로 200만 원이 지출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소득세를 납부하기 전 세전 매도 차익은 2,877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실투자금 총액 2,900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거의 100%에 가까운 자기 자본 수익률이 나왔어요. 굉장히 괜찮은 수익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부산광역시에 있는 빌라로도 자기 투자금 대비 100%에 가까운 수익을 낼 수 있는 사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부랜드의 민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